지금 정부가 또 이거는 잘못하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손을 댈 필요가 없습니다. 이제 만 나이로 한답니다. 만 나이로 하면은 2살 정도 낮아질 겁니다. 그러면 이 친구들 간에도 그렇고, 국방 의무도 그렇고, 관공서도 그렇고, 그냥 그대로 가면 되지. 이런 거는 손볼 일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? 무엇 때문에 나이에 만으로 하자, 이런 게 필요합니까? 연금도 마찬가지고, 이는 정부가 잘못합니다. 이런 거는 손댈 필요가 없어요. 국민들한테도 피해가 없고 지금 아직까지는 나이 때문에. 그리고 정부에서 공무원들 일하는데도 이 나이에 지장이 없습니다. 그런데 왜 이런 거를 손을 대느냐고 정부가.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가 만으로 취급을 그 나이를 가지고 가면 2살 어리게 나오겠죠. 그러면 이거는 앞으로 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. 우리가 법을 바꾸고 법을 변경을 하고 조정을 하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런데 이 불필요 있는 이런 일은 안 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. 정부가. 왜 이런 걸 하느냐고. 일로 국민들이 필요한 걸 해야지. 이런 거는 국민도 필요 없고 다 이 필요 없는 거 아니냐고. 그러면 국민들한테 이야기를 하라 말입니다. 왜 만으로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. 그러니까 정부도 정신 못 차리겠다는 겁니다. 이런 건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. 대한민국 국민들이 먹고 사는 데 신경 쓰지 이런 거하고 뭔 상관이 있겠어요. 국민들이 와닿는 정책을 하고 해야지 아무 그 필요 없는 이런 걸 바로 하느냐고 정부가. 만으로 한번 해보세요. 또 얼마나 이는 가면서 문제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보세요. 제발 좀 생각들 좀 하고 국회의원들이든지 정부든지 장관들이든지 좀 생각을 좀 하고 해라 말입니다. 법안도 말입니다. 날치기로 오만 때만 거 만들어가지고 싸움만 국민들 싸움만 붙이고 그래야 되겠느냐고. 정말 국회의원들이나 장관들이나 공무원들이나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지 본인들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 한번 해보라 말입니다. 도지사들이나 시장이나 구청장이나 군수나 면장이나 전부 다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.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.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당신들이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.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맨날 싸움하고 이 뜨거지 없는 새끼들. 그러지 말고 본인들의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라 말입니다. 국민을 위해서 당신들이 있는지.